안녕하세요. 오진오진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화순에 왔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시골집은 가격도 굉장히 저렴한 데다가 일부 철거가 되어 있어서 리모델링하기 정말 좋아 보이는 시골집이더라고요. 당장 들어와서 거주하기 좀 어려워 보이지만 세컨하우스를 찾으시거나 시골집을 예쁘게 리모델링해서 사실 분들에게 정말 좋아 보이는 시골집입니다. 이 시골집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집을 보러 가시죠. 네, 저희가 화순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저번 주에는 날씨가 따뜻한 줄 알았더니 이번 주 갑자기 또 한파가 왔습니다. 여기 제 우측을 보시면 이 마을에 물도 흐릅니다. 물도 흐르는데 날씨 춥다 보니까 살은 게 보이나요? 와, 이렇게 물이 꽁꽁 얼고 있는 이런 날씨에 저희가 또 야무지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돌 한번 던져볼까요?
돌 한번 던져볼까요? 갑니다. 한 저쪽에 던질 거예요.
네.
네. 와, 깡깡 얼었네요.
오, 얼었네, 아예.
아마 현우는 올라가도 버틸 것 같은데 저는 아마 올라가면 물이 딱 얼음이 깨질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마을 상당 부분이에요. 위쪽에 있는데 저희가 그 마을 위쪽도 보여드리고 또 아래쪽 모습 조금 보여드리고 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을은 굉장히 아담하고 조용한 편인 것 같아요. 아직까지 주민분들 한 분도 뵙지 못했고 강아지들 짖는 소리만 조금씩 들리고 있습니다. 앞쪽을 좀 보여드리면 이제 이 마을의 풍경이 좀 보이는데 앞에 정자도 보이고요. 오른쪽과 왼쪽으로는 이렇게 논도 보이고 저 멀리 산도 보여요. 화순에 오면 항상 이렇게 시골의 정취가 딱 느껴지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집으로 들어가는 골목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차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공사하실 때 차량 이동에 대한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들어오시면 제가 아까는 차가 충분할 것 같다 말씀드렸는데 여기 좌측으로 좀 돌아가야 되거든요. 여기 코너가 좀 어렵지 않을까. 한 1톤 차 정도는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더 큰 차는 어려움이 있어 보입니다. 근데 도로가 굉장히 잘 깔려 있어서 4차 정도는 이제 자가용 정도는 집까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또 한 몇 번 왔다 갔다 하면 금방 익숙해지거든요.
맞습니다. 또 시골길이 어려운 듯 하면서 다들 이 차가 지나갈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바닥을 보시면 이게 이제 거의 상수도 공사한 거죠. 네, 그래가지고 새로 이렇게 도로 깔린 모습이 보이고요.
도시가스는 아직 안 들어왔네.
도시가스 한번 들어가서 저희가 확인해 보시죠. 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여기 바로 우측에 있는 집입니다. 이렇게 초록색 대문으로 되어 있고요. 제가 먼저 문을 좀 열어놨어요. 안에 들어가서 봐보시죠.
아니 집이 사진으로 봤던 것보다 훨씬 더 큰데?
네, 사진으로 봐서 좀 작아 보였었는데 이쪽으로 조금 저희가 움직여 볼까요? 이쪽에서 보시면 집이 굉장히 긴 편입니다. 긴 편이고 안에 공간도 꽤 넓더라고요. 지금 조금 아쉬운 점은 여기 앞마당이 전혀 없다는 거. 네, 그리고 앞마당 앞에 보시면 지금 흙을 파여진 부분들 보이시죠? 저희가 이제 상수도 공사했던 흔적인 것 같아요.
대신 옆마당이 있네요.
네, 여기 옆마당, 여기는 제가 봤을 때 텃밭으로 꾸미면 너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 뒤쪽 담벼락은 이렇게 돌담이 되어 있어가지고 뭐 대나무가 넘어와서 뭐 고생하실 필요는 없어 보이고요. 여기도 좀 나무도 많이 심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현우 씨 뒤쪽 한번 보여주실까요? 아마 여기 감나무 같은데, 그쵸?
네.
네, 여기도 이렇게 시골집의 트레이드 마크인 감나무가 딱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도 좀 이렇게 화단 좀 꾸며놓고 하면은 너무 예뻐질 것 같습니다. 한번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 마당이 조금 좁은 감은 있는데 여기에다가 뭐 그냥 캠핑 의자 같은 거 갖다 놓고 뭐 파라솔 세워놓고 하면은 여기도 충분히 이용이 가능해 보입니다.
저는 잔디를 좀 깔았으면 좋겠어요, 이제.
잔디요. 뭐 다 파버리고?
아니요, 그냥 시멘트 위에 인조잔디.
인조잔디. 인조잔디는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비싼 걸 사용하셔야 애가 티도 안 나고 예쁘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 타프 딱 연결해 놓으면 이거 앞마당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쪽에 들어오니까 여기 또 수도가가 따로 있네요. 상수도가 쭉 연결된 느낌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시골집 가면 늘 있는 장독대 놔두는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한번 집 뒤쪽도 한번 가볼까요, 저희가?
네.
여기 우측은 뭘까요? 오폐수 버리는 그런 곳 같기도 하고, 예, 저는 얼핏 보고 이 가마솥 뚜껑인 줄 알았는데 이만한 사이즈는 없을 것 같고, <laughs> 네, 오폐수 버리는 곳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여기 정화조 같아요, 그렇죠? 예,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뒤를 돌아보시면 여기 집 뒤쪽인데, 뭐 따로 흠잡을 건 없어 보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물 흘러 내려가는 공간이 다 되어 있고, 옆집 물도 여기로 오나 봐요. <laughs> 네, 여기가 경사가 높다 보니까 높은 집에서 아랫집으로 쭉 빠져나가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조금 더 오면은 이제 집 뒤쪽인데, 한번 가볼까요?
갈 수 있나요?
<laughs> 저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현우 씨 카메라 들고 있어가지고.
가보시죠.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물 흘러갈 수 있는 길이 다 되어 있네요. 네. 아마 여기 이제 봄 되면 넝쿨 같은 거 심어놓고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집 리모델링 할 때 이게 집 뒤쪽이잖아요. 여기다 통창 딱 달아놓고 이 푸르푸르한 거 보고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집 뒤쪽이 생각보다 조금 넓이가 있어서 여기에 뭐 하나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뭐 창고라든지 그렇게 사용해 좋을 것 같습니다.
집을 한번 치우신 것 같은데요? 이렇게 깔끔.
네, 굉장히 깔끔합니다.
철거 같진 않은데
사실 집 구매하시고 철거하실 때 쓰레기 버리는 게 일인데 그거는 지금 1단계가 지금 줄어들었습니다. 네, 바깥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이렇게 한 바퀴를 도니까 저희가 처음에 봤던 뒷문과 뭐 텃밭 다 볼 수 있고요. 이제 앞으로 돌아가지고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시골집의 조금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 앞에 지붕이 가리고 있어가지고 풍경이 이쁘지 않네요.
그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네, 그건 조금, 예, 이 풍경이 조금 아쉬운데 또 우측 풍경은 산이 좀 조금 보이긴 합니다.
지붕 풍경.
그리고 지금 시간이 한 5시 정도 됐는데 해 떨어지는 것도 볼 수 있고요. 노을 같은 거는 진짜 예쁘게 볼 수 있을 것 같은 곳입니다. 네. 여기는 지금 이렇게 샤시로 문이 되어 있네요. 샤시가 좀 안 예뻐 보일 수 있으니까 얘는 교체하시는 걸 저는 조금 추천드릴 것 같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봐보시죠. 네.
뭔가요, 이거?
여기는 이제 신발을 벗고 올라오는 길인 것 같아요. 여기가 원래 마루가 있고 그랬을 것 같은데 지금 마루는 철거를 하고 이렇게 시멘트 벽만 남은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일부 철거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공사하실 때는 이제 쓰레기 비용이 조금 줄어들겠죠. 그래서 조금 또 철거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것저것 구상하시기에도 조금 더 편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영상 보시는 분들도 어떻게 리모델링이 되면 좋을지 좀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끝방부터 한번 가볼까요?
네.
네. 아마 이런 기둥들 있는 거 보니까 진짜 여기가 정확히 마루였던 것 같습니다. 네, 마루도 잘 살리고 하면은 좀 옛날 시골집 느낌도 나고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미 이렇게 한 마당에 그냥 마루 위에만 판때기만 이렇게 깔아놓으면 좀 괜찮아요.
장판 느낌으로, 네, 그렇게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laughs> 네, 현우가 요즘 몸이 많이 약합니다. 네, 여기는 맨 끝쪽에 있는 방인데 여기는 공간이 꽤 넓습니다. 네, 길쭉하게 되어 있고요. 앞에 보니까 공사하셨던 흔적들도 조금 보이고 안에 뭐 장롱이랑 이불들 보이는데 여기 들어와 보니까 층고가 꽤 높지 않나요? 꽤 높아가지고 뭐 이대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 또 난 노출형이 좋다 하시면은 노출형으로 바꾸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니까 여기만 조금 곰팡이가 쓸어 있는데 조금 누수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여기는 어차피 걷어내면서 공사하실 거니까 크게 걱정 안 해도 된다고 제가 다른 유튜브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지붕 걷어내시고 누수가 있으면 그거 천장에서 잡으시고 단열공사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사실 근데 시골집은 보니까 단열공사는 꼭 한 번 더 해야 되니까 어차피 다 걷어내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여기 뒤에 봐보세요, 물이.
<laughs> 지금 빛이 보이시나요? 여기로 다 빛만 들어오는 게 아니고 바람도 솔솔 들어옵니다. <laughs> 문을 열고 싶은데 또 이 문이 상태가 별로 안 좋아 보이니까 놔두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큰 문이 있습니다. 여기로도 들어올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여기 턱이 너무 높아서 밖에서 들어오기 어려움이 있지 않나. 좀 이런 것도 현대식으로 잘 바꿔놓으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진짜 단열이 좀 필수라고 좀 느껴지는 게 지금 이 벽만 있는 거잖아요, 사실.
그렇죠. 벽에 구멍도 이만큼 뚫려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사이로 바람이 들어오는 거니까 이런 거 잘 살려서 리모델링 방법을 생각해 보시면은 뭔가 이 옛날의 정취도 주고 또 현대적인 편안함도 주고 그런 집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바로 옆방으로 가볼까요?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는 이제 안방으로 썼던 곳인 것 같아요. 안방이나 뭐 작은 방으로 썼던 공간인 것 같은데 여기도 공간이 커서 활용하기 좋아 보이고, 사실 저라면 여기를 이대로 두지 않고 조금 터서 오픈을 많이 시킬 것 같거든요. 보니까 여기 나무 기둥도 조금 보이고 하는데, 네, 여기는 조금 뭐랄까 상태가 좀 안 좋아 보이긴 하는데 이런 것도 조금 이제 공사하시면서 갈아 끼우면 되는 부분이니까 이런 기둥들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곳곳에 기둥들이 보이긴 하네요.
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여기 문고리가 보입니다. 여기도 이제 뒤로 나갈 수 있는 문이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도배지를 발라가지고 외풍을 막으신 것 같습니다.
어차피 만약 보일러 공사 새로 한다면 바닥을 좀 많이 까시더라고요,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 바닥 하시면서 기둥 썩은 데 있는데 없는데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보일러도 다 새로 깔고 뭐 레벨을 낮추던가 뭐 이렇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또 이 높이를 낮추면은 층고가 높아지니까 또 더 좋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또 이렇게 미닫이 문이 되어 있는데 이 문을 열고 넘어갈 수 있는 방입니다. 지금 옆 방과 사이즈는 거의 동일한 것 같아요. 그렇죠? 큰 차이는 안 나 보이는데 여기는 이제 큰 장롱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 장롱 새거 같은데요?
이 장롱 진짜 완전 깔끔한데요? 네. 이렇게 깔끔한 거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오, 새 거네.
네.
이거 주시나요?
이거는 한번 잘 이야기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네, 그런 생각이 드는데 장롱이 들어가 있는데도 뭔가 이 방이 아 좁다? 막 이런 느낌은 전혀 안 드는 것 같아요.
저면은 사실 저 방이랑 저 옆에 방이랑 그냥 다 터버릴 것 같아요.
싹 다요?
싹.
그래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여기만 좀 터도 괜찮을 것 같고요. 두 군데만 터도 될 것 같고요. 저기는 안방, 침실로 써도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문이 또 들어오는 문이 많다 보니까 좀 뭐랄까 그 단열이 좀 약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좀 가벽 쳐가지고 싹 만들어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를 넓은 거실이나 좀 다이닝 룸 이렇게 사용해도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요. 네.
집이 다 이어져 있네요.
일자로 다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집을 전체를 다 트게 되면 엄청 큰 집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이건 진짜 사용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필요한지 그걸 잘 고민하셔가지고 리모델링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태준이가 리모델링 전문가가 됐습니다.
요즘 그 현우랑 시골집 어떻게 리모델링 할까 맨날 고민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인터넷에 많이 찾아보는 것 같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아마 다 탔을 것 같아요. 그쵸? 다음으로 넘어와 보니까 여기는 주방입니다. 네, 굉장히 넓지 않나요? 지금까지 봤던 공간 중에 제일 넓은 것 같고요. 아마 제가 서 있는 이쪽에는 뭐 식탁도 있고 여기 콘센트 있는 거 보니까 밥통이 있고 전자레인지 있고 그랬던 공간인 것 같은데 지금은 이렇게 다 철거가 돼가지고 바로 공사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아싸리 철거돼 있으니까 훨씬 보기 좋네요.
네, 그 뭐랄까 상상력을 발휘하기 너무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아마 천장까지 돼 있어도 더 좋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네요.
요 천장 걷어내면 왠지 위에 석가래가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네, 그렇죠. 이 천장만 걷어내면 바로 있을 것 같고 이 천장은 아마 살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무조건 철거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 좀 들어와 보실래요? 여기는 이제 이렇게 싱크대가 되어 있고요. 싱크대가 여기 있으니까 수도공사 따로 할 필요 없이 여기에다 바로 그냥 또 이어도 될 것 같아요. 좀 들어와서 보시면 여기 우측에 창문도 있거든요. 네, 네, 이렇게 기역자로 충분히 만들 수도 있고요.
공간이 엄청 크네.
네, 여기 환풍기도 따로 이렇게 창문 쪽으로 빼가지고 하면은 뭔가 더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네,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보면서 좀 놀라웠던 게 요런 기둥들 있잖아요.
네네.
지금 벽지에 가려져 있어서 그렇지 이거 다 철거하고 하면 진짜 그냥 한옥 느낌이 그대로 살아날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니까 여기 폼 싸가지고 조금 보수를 했던 흔적들이 보이네요. 이런 식으로만 해도 아마 이 집을 살릴 수 있나 봅니다. 네, 공사했던 흔적들이 보이죠? 그리고 여기다 이제 보일러 썼던 것 같은데 이 보일러는 좀 교체가 필요해 보입니다. 네.
17년도에 멈춰있네요.
그러면 이 집은 17년도부터 지금까지 비어있는 거니까 지금 몇 년도죠? 23년.
23년도.
6년 됐나요? 네, 빈지 6년 정도 된 집인데 6년 치고는 집 상태가 아주 진짜 너무너무 양호합니다.
네, 그러면
이쪽도 문이 하나 있는데 들어볼까요? 네, 전기는 따로 들어오지 않고요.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인데 여기 변기 하나 있고 여기 샤워기가 되어 있고요. 저는 조금 더 넓히고 싶어요, 여기를.
아,
주방이 크다 보니까 싱크대를 안쪽으로 좀 더 밀고 여기를 좀 더 키워도 되지 않을까.
저는 사실 이 정도면 충분해요.
요즘 이제 실내 욕조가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마당이 좁다 보니까 욕조를 따로 넣을 공간이 없으니까 여기에다가 욕조 큰 거 하나 탁 박아놓고 여기다 이렇게 창문 좀 큰 거 하나 박아놓고 아까 제가 밖에 말씀드렸던 담장에 막 그 뭐랄까요, 넝쿨들 막 심어놓고 하면은 여기도 뭔가 예쁜 공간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니, 그리고 집이 생각보다 들어와 보니까 더 크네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 길쭉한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희가 복도로 나가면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 길이가 끝에 한번 가보실래요? 이 길이 전체가 이 집을 사용할 수 있는 길이거든요. 그러니까 주방, 이 방, 이 방까지 다 터버리면 끝에만 침실로 쓰고 하면은 진짜 굉장히 넓은 집이 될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것도 조금 앞으로 당기고, 네, 여기까지 당기고 현우 씨 계신 곳 쪽에다가 현관문 하나 만들지 않을까.
여기까지?
이쪽에다가 이렇게 현관문 하나 만들어 놓고 여기 이렇게 신발장 정도 하나 놔두고 이러면은 네, 요즘 조금 유행하는 시골집 모습이 되지 않을까.
그러네.
이제 여기서 이렇게 문 열고 들어오는 거죠. 들어와서 여기 신발 벗고 그럼 딱 들어오면 여기 바로 거실 겸, 네, 딱 들어오면 거실 겸 주방. 네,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상상력을 발휘해 보시고 좋은 의견 있으시면 많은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은 리모델링하기 딱 좋아 보이는 시골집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시골집이 있는 마을은 앞에 물도 흐르고 논도 있고 뒤에 산도 있어서 자연 풍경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딱 좋아 보였고요. 이 집을 사진으로 처음 받아봤을 때는 별로 크지 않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막상 와서 보니까 집이 굉장히 커서 놀랐고 또 실내는 어떤 모습일까 너무 궁금했는데요. 실내도 들어가 보니까 밖에서 봤던 것처럼 굉장히 크고 넓더라고요. 방도 엄청 많고 주방도 굉장히 넓어서 이 공간을 다 연결하면 아파트만한 공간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미 어느 정도 정리가 되어 있어서 리모델링 구성하기도 정말 좋아 보였고 세컨 하우스를 찾으시거나 시골집을 구매하셔서 리모델링을 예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집을 참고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예쁜 집 좋은 집 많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